안녕하세요. 시댁이야기 라디오입니다. 임신 중 남편의 외도, 우리 아이는 어떡하죠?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화가 나서 글이 이상하고 험한 말이 튀어나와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목과 같이 저는 임신한 사람이에요. 임산부죠. 지금 34주 정도 됐고 앉아있는 자세에서도 다리가 유독 저려오네요. 화가 치밀어 이가 갈리고 잠에 들 수 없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아이 때문에 진정하려고 하는데 하려면 할수록 오히려 서론만 치밀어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신랑이라고 부르기 아까운 새끼가 바람을 폈거든요. 실제 일들이 저에게 생겨 정말 짜증날 정도로 화가 치밀어서 어쩔 줄을 모르겠네요. 임신하고 나서 기댈 곳이 없고 힘이 들어 남편한테 종종 투정했어요. 힘들다. 다리도 저리고 허리도 아프고 벌써부터 태동 차는 곳이 아픈 것 같고 몸은 무겁고 허리는 아프고 하지만 매일 이런 것도 아닙니다. 아침에 출근을 할 때면 항상 아침밥을 차려줬어요. 할 수 있는 집안일도 다 했습니다. 집에서 재택근무하느라 저는 나가서 일하는 남편보다는 일단 편하잖아요. 입덧하느라 입에 넣는 즉시 화장실도 못 가고 속 개원하기 일쑤였지만 애써 참으며 신랑 밥은 항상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출근 후 지쳐서 세상이 빙빙 도는데 소파에 누워 혼자 끙끙 앓았고요. 입덧이 끝나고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신랑에게 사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가서 사 먹었어요. 밤늦게 신랑에게 시키는 게 미안해서 혼자 다녀왔죠. 평소에도 사랑한다, 사랑해, 여보 사랑해 그런 말도 자주 해주고 스킨십도 자주 해주고 부부 반밀에도 중반기에 접어드니 문제는 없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성욕이 더 드는 케이스여서 신랑도 좋아했었고요. 싸움 역시 없었습니다. 밥 먹고 소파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매일같이 나누며 신랑이 손으로 항상 배 어루만지고 아이에게도 말해줬어요. 아, 진짜 지금 쓰면서 정리되니까 눈물이 나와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행복했어요. 저는. 신랑도 본인 할 수 있는 일이면 다 해줬습니다. 하지만 2주 전쯤에 신랑이 씻으러 간 사이 저녁 준비 다 하고 식탁에 앉아있는데 신랑 핸드폰이 울리기에 봤습니다. 남편 친구나 회사 동료일 수 있으니까 신랑이 지금 자리에 없어서 그런다라고 제가 대신 전화 받고 말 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자 이름이 뜨기에 아무렇지 않게 여자 동료인 줄 알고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그랬더니 오빠 하다가 엄청 당황한 모습이더라고요. 내가 모르는 남편이랑 친한 사람인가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넘어갔어요. 당황해야 할 수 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남편이 지금 자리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알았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씻고 나왔어요. 누구냐고 그래서 핸드폰 보라고 밥 먹자며 말을 했어요.
자리에 앉은 신랑이 핸드폰을 보더니 주춤하는 듯한 기색을 보이기 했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웃으며 떠들고 신랑이 상 치워주고 설거지해주고 다리 주물러주고 저도 힘들었지 하면서 어깨 주물러주고 그렇게 저희는 잠들었어요. 그리고 어제 일입니다. 평소에 술을 싫어하던 사람이 전화도 안 받아서 결국 밤늦게까지 기다렸어요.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이 들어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정말 울먹이면서 기다렸어요. 세상이 하도 흉흉하니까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건가? 신랑 동료들도 전화를 안 받고 그러다 남편이 들어왔는데 문 딱 열고 들어오자마자 술 냄새가 코를 찌르더군요. 오히려 제가 술을 좀 좋아하는 타입이라 임신하고 나서 못 마시는 걸 남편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회식 자리 말고는 술도 잘 안 했어요. 그런데 찌들어서 들어와서는 휘청거리더니 현관에 엎어지더라고요. 새벽 2시 정도 됐어요. 불러도 대답은 안 하고 술을 처먹어서 몸은 더 늘어져서 혼자서 도저히 못 들겠는 거예요. 끄집어 당겨도 안 되고 화도 나고 일단 무사하니 그걸로도 다행인 건가 하며 속이 뒤죽박죽에 일단 일어나라며 잡고 흔들어도 말은 안 쳐듣고 쪼그리고 앉아있기에 허리가 너무 아프고 다리가 있는 대로 저려서 숨도 고르고 그러다 결국 때렸습니다. 일어나라며 손으로 몸을 때려도 안 일어나기에 이대로 둬야 하나 한숨만 뱉고 있는데 저희는 항상 쓰던 샴푸만 씁니다. 린스도 남편이랑 저랑 좋아하는 제품이 있어서 그것만 써요. 근데 전혀 다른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 술 냄새가 판을 치는 상황에 샴푸 냄새가 다르다는 걸 알았어요. 뭐야 이게. 그냥 그런 생각으로 멍하게 있다가 누워서 기척도 없는 남편 옷을 벗겼습니다. 지금 생각으로 치가 떨려서 손이 있는 대로 바들거리네요. 상체는 아무렇지 않기에 안심했습니다. 아니, 안심하는 것도 의심하는 것 자체도 싫었지만 안심했어요. 그런데 하체 쪽에 키스마크가 보이는 순간 있는 대로 옷으로 남편을 후려쳤어요. 일어나라고 소리 지르면서요. 울었던 것 같아요. 그냥 보이는 순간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어요. 자고 있는데 발로 있는 대로 머리를 차버리고 싶었지만 때리면서 난리치는데 뱃속에 애가 발을 굴려가지고 못했네요. 하지 말라는 것 같아서 못했어요. 그리고는 그대로 두고 방으로 돌아와서 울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어요. 몸도 떨리고 숨도 못 쉬겠고 회사를 가는지 마는지 관심도 없었습니다. 아침이 되어서도 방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일어나서는 방 문 앞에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막 들리더라고요. 방문을 두드리는 거에 소리 지르면서 나한테 말 걸지 말라며 더럽다고 했죠.
아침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요즘 아이가 태동이 조금씩 강해져서 밤에 선잠을 자는 일이 많았지만 못 자니 머리도 아프더라고요. 울다가 지쳐서 그냥 앉아 있었어요. 남편이 안절부절 못하겠는지 방 밖에서 계속 말을 걸어오고 결국 문을 따서 들어왔죠. 저는 그냥 침대벽에 등 기대서 앉아있고 옷은 갈아입은 건지 잠옷 차림이고 알겠죠? 제가 왜 이러는지. 침대 옆에 무릎 꿇고 앉아서 고개 숙이고 한참을 그러고 있다가 지가 먼저 말하더라고요. 미안하대요. 할 말이 없대요. 목소리 듣자마자 눈물이 치솟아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남편이 뭐라는 줄 알아요? 이런 식으로 알려서 미안하다. 미안한데 정말 제가 알아야 되는 일이래요. 회사 2년차 후배인 년이 있는데 저 임신할 때 그 여자랑 대화를 하다 보니 말이 잘 통해서 점심을 같이 먹고 같이 있다 보니 본인도 모르게 정이 들었대요. 저 모르게 관계를 가져서 지금 임신 6주래요. 그리고 어제는 술에 오랜만에 취해서 기분이 좋았는데 잠자리를 하면서 저인 줄 알았대요. 욕짓거리가 나왔어요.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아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뱃속의 아이도 싫어져요. 아기는 무슨 잘못이 있다고 저런 아빠를 만나서 그걸 알지만 저 인간 핏줄이라는 것 자체가 싫어지네요. 지금 배부르게 만들어서 힘들게 한 건 저 자식인데 정말 화가 다 나네요. 본인은 싸지르기만 하고 변한 게 아무것도 없이 편한데 저는 임신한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졌다는 생각만 들거든요. 먹는 것부터 자는 것까지. 그런데 저 장본인은 이러면 안 되잖아요. 적어도 양심이 있다면 지애 배에서 잠 못 자는 아내를 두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가 바라는 게 이혼이냐 물으니 울면서 고개를 내저어요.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해 여보. 미안해. 분명 어제까지는 제가 정말 사랑한 사람이었어요. 저 정말 저 사람 사랑했어요. 저도 힘들고 지치지만 남편도 그럴까 몸에 좋은 음식 잔뜩 만들어주고 도시락도 빼먹지 않고 스트레스 안 주려고 손으로 꾹꾹 눌러 담고 그런데 저 새끼는 저랬다 이거죠. 그 여자애 지우라 하겠다 했어요. 나중에는 웃음만 나와요. 울면서 비는 남편 두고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지금 댁 아들이 이러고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할지 모르니 이 쓰레기 처분 좀 부탁한다고 했어요. 친정에는 우리 엄마 아빠 몸져 누우실까 알리지도 못했고 밥이 안 넘어가요. 먹으면 다 토할 것 같아서요. 방 밖에서 지금도 계속 미안하다고 빌고 안 힘드냐 밥이라도 먹어야지 않냐 눈치 보면서 우네요.
도장만 찍었지 제 생각은 이래요. 그 여자랑 나랑은 별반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차이점이라면 저는 남편을 알게 된 지 어릴 때부터 해서 9년이 넘었고 연애 생활은 2년 했습니다. 11년을 알고 지내왔는데 그게 다 깨졌어요. 믿음이 뭔지도 모르겠네요. 시어머니가 집이 가까우셔서 전화 받으시고 이게 무슨 상황인지 찾아오셨는데 남편이 울면서 무릎 꿇고 있고 불러도 전 밖으로 안 나가고 있어요. 지가 다 알아서 말하겠죠. 경위? 어떻게 됐는지 하나하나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저 인간이 저를 망가뜨린다는 거죠. 그럼 저 인심 중 다른 여자랑 관계 가지고 우리 아이한테 사랑한다 하고 저한테 사랑한다 한 거잖아요. 그죠? 진짜 솔직히는 지금도 누가 이거 다 거짓말이야 이랬으면 좋겠는데 방 밖에서 들리는 소리가 웃음만 나오고 욕만 나오고 눈물만 치밀어 오르고 저 시집 보내서 잘 살아야지 한 우리 엄마, 진짜 엄마한테 너무 미안해요. 아, 이러려고 힘들게 키운 게 아닐 텐데 두서없이 써서 죄송합니다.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서요. 계속 우니까 눈은 따갑고 못 먹어서 속은 울렁거리고 그렇다고 먹지는 못하고 자고 싶은데 이가 갈리고 손이 떨리고 조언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결론은 정해져 있죠. 누가 저랑 같이 저 새끼 좀 욕해주세요. 제가 진정이 안 돼서 저나 아이를 위해 더 나은 결론을 내릴 수 있게 부탁드릴게요. 요즘 바이러스나 별의별 일이 많은데 가뜩이나 밤에 이런 말해서 죄송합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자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시면 큰 힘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